scratch로는 간단한 게임도 만들 수 있는데요. 이제 약간 더 복잡한 게임으로는 이런 알피지류의 게임도 어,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실행을 해볼게요. 예, 주인공이 일어나네요. 전형적인 RPG 같죠? 그래서 키보드로 이렇게 키보드로 주인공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템도 먹으면 아이템들이 추가가 됩니다. 어, 이렇게 글도 읽을 수 있네요. 그리고 과일 가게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과일 가게네요. 어, 지금 당장 <laughs> 재미가 별로 없지만 <laughs> 추가하면 아주 재밌는 게임 만들 수 있겠죠. <laughs>